방탄소년단, 세븐틴 스키즈 제치고 보이그룹 1위. 방탄소년단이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2025년 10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 방탄소년단, 2위 세븐틴, 3위 스트레이 키즈 순으로 분석됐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2025년 9월 11일부터 2025년 10월 11일까지 측정한 보이그룹 브랜드 빅데이터 6,477만 5,848개를 소비자 행동 분석을 통해 보이그룹 브랜드에 대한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를 측정했다. 지난 9월 브랜드 빅데이터 6,444만 8,201개와 비교해보면 0.51% 증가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이다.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분석은 보이그룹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소비자들이 참여한 브랜드 평판 추천 데이터도 가중치로 포함되고 있다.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1위를 기록한 방탄소년단, RM, 진, 슈가, 제이홉, 지민, 뷔, 정국, 브랜드는 참여지수 12만 1,588, 미디어 지수 140만 561, 소통지수 334만 1,969, 커뮤니티 지수 279만 9,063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766만 3,180으로 분석됐다. 지난 9월 브랜드 평판 지수 892만 4,807과 비교해보면 14.14% 하락했다. 2위 세븐틴, 에스쿱스, 정한, 조슈아, 준, 호시, 원우, 우지, 도겸, 민규, 디에잇, 승관, 버논, 디노. 브랜드는 참여지수 12만 6,588, 미디어 지수 96만 3,095, 소통지수 191만 5,975, 커뮤니티 지수 249만 4,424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550만 82로 분석됐다. 지난 9월 브랜드 평판 지수 496만 9,494와 비교해보면 10.68% 상승했다.
3위 스트레이 키즈, 방찬, 리노, 창빈, 현진, 한, 필릭스, 승민, 아이엔 브랜드는 참여지수 12만 3,095 미디어지수 88만 5,254 소통지수 85만 9,747 커뮤니티지수 161만 6,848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348만 4,943으로 분석됐다. 지난 9월 브랜드 평판지수 332만 7,973과 비교해보면 4.72% 상승했다. 4위 빅뱅, 지드래곤, 태양, 대성 브랜드는 참여지수 34,503 미디어지수 45만 2,566 소통지수 80만 3,016 커뮤니티지수 121만 3,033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250만 3,119로 분석됐다. 지난 9월 브랜드 평판지수 252만 6,088과 비교해보면 0.91% 하락했다. 5위 엑소, 수호, 찬열, 카이, 디오, 백현, 세훈, 시우민, 첸, 레이 브랜드는 참여지수 5만 532 미디어지수 62만 8,560 소통지수 92만 8,124 커뮤니티지수 85만 1,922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245만 9,139로 분석됐다. 지난 9월 브랜드 평판지수 214만 3,257과 비교해보면 14.74% 상승했다. 구창환 소장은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2025년 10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방탄소년단, RM, 진, 슈가, 제이홉, 지민, 뷔, 정국 브랜드가 1위를 기록했다. 보이그룹 브랜드 카테고리는 지난 9월 보이그룹 브랜드 빅데이터 6444만 8201개와 비교하면 0.51% 증가했다. 세부 분석을 보면 브랜드 소비 24.03% 상승, 브랜드 이슈 3.88% 하락, 브랜드 소통 4.41% 상승, 브랜드 확산 1.33% 하락했다. 라고 평판 분석했다. 이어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2025년 10월 빅데이터 분석 1위를 기록한 방탄소년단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는 기록하다.
기부하다, 선정되다가 높게 분석됐다. 키워드 분석에서는 봄날, 스포티파이, 생일이 높게 분석됐다. 긍부정 비율 분석에서는 긍정 비율 91.94%로 분석됐다. 방탄소년단 브랜드 평판 세부 분석을 보면 브랜드 소비 15.68% 하락, 브랜드 이슈 15.08% 하락, 브랜드 소통 0.32% 하락, 브랜드 확산 25.93% 하락했다. 라고 밝혔다. 2025년 10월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30위 순위는 방탄소년단, 세븐틴, 스트레이키즈, 빅뱅, 엑소, 샤이니, 더보이즈, 보이넥스트도어, NCT, 코르티스, 알파드라이브원, 슈퍼주니어, 투어스, 엔하이픈, 제로베이스원, 인피니트, 에이티즈, 몬스타엑스, 라이즈, BTOB, 워너원, 트레저, 아스트로, 베리베리, 하이라이트, 동방신기, 픽스, 온앤오프, 아홉, 이분 순으로 분석됐다.